매화님 캐릭터 우선 보면 이렇게 스탯에서 마뎀, 아 도저히 스펙 올리기 힘들어서 데미지가 이제 칠이칠, 명중 팔일공, 더블 확률 삼백육, 트리플 백사십칠, 요정 오팔일, 스징이 육백오십 정도 아까 나왔죠. 육백오십사, 스턴 내성이 삼백육십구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보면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클래스가
진실보다 당신이 진실보다 빛의
초신 두 개, 진화 세 개,
이제 세계는
나약한 자는 짓밟을 뿐이다.
전설은 빵꾸가 여덟 개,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영웅 빵꾸가 이제 세 개,
피해 잡고 센트리의 눈은 사방을 봅니다.
희귀는 당연히 풀이고, 개성, 오, 개성에 이제 방방방, 와, 방 다 맞추셨다. 난 도저히 이거 안 맞춰지더라. 그리고 아가시온이 스켈, 아우라키리아, 진화 네 개이고, 전설은 열두 개 빵꾸, 영웅 이렇게 일곱 개 빵꾸가 되어 있고요. 희귀도 일곱 개. 그리고 스킨은 이렇게 영웅 마을로 있고요. 영웅 일곱 개, 희귀 하나 빵꾸, 탈거, 와, 전설 두 마리. 이 탈 것도 뭐 변경권 뭔가 주지 않겠습니까? <laughs> 하이야 영웅 빵꾸 두 개. 얘는 이제 저거 뽑기로 하는 거고, 제 이름 하나 빵꾸가 있고요. 희귀도 이제 연금 뽑기만 빵꾸이고요. 어, 전설 두 마리. 아티팩은 이렇게 전설 두 개. 이번에 이거, 이거는 변경권으로 가져올 수 있는데 변경권 다 썼어요.
자, 이렇게 이제 전설 아티가 세 개. 아, 최근에 뽑아서 펫은 위너 사 단계이고요. 지포는 이제 백 퍼센트, 정령 각인이 이제 팔각 육일육공 사이사일, 각성도 칠각 이십구, 이십사, 이십일, 숙련도는 이렇게 방삼, 방이, 턴, 무증 이렇게 되어 있고, 마스터, 마스터는 아직 하나 비어 있습니다. 시그마, 오, 방이, 무증, 명중, 방이. 오, 방이 이것도 많이 잘 맞추셨다. 노뎀 이렇게 맞춰져 있고요. 턴도 했고 이런 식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자, 스킬은 영웅 다 되어 있고, 칠전스 인페 원, 투 만들어져 있고, 어서디그 석궁도 인페 원 맞춰놓으셨네. 어서디그까지.